안녕하십니까, lovefund 이성수입니다. 자, 코스닥 시장의 낙폭이 이번 주 내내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이야기 드린 바처럼 기관의 매도가 중요한 원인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코스닥 시장의 약점이 하나 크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코스닥 시장의 신용융자가 바로 그것입니다. 자, 이 신용융자 지난주부터 해서 어, 증시가 하락할 때 감소했었어야 하는데요. 아이러니하게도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신용융자가 되려 늘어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한번 이 자료를 먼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상의 자료는요, 어, 금융투자협회에서 어, 우리가 쉽게 얻을 수 있는 어, 자료입니다. 어, 신용융자 어, 통계치인데요. 자, 이 매일같이 업데이트되는 자료인데, 자, 유가증권 시장과 코스닥 시장을 나누어서 어, 한번 올해 신용융자 추이가 어떻게 흘러갔는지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지금 화면상에 파란색 선이 코스닥, 그리고 황색 선이 어, 유가증권 시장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어, 시장이 상승하던 지난 봄에 신용융자가 증가했습니다. 뭐 그런 흐름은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신용융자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상승할 때 마진콜도 줄어들고, 그리고 시장에 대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한번 크게 베팅해 보겠다라는 투자가 늘, 투자자가 늘면서 신용융자가 증가하게 됩니다. 반대로 시장이 하락하게 되면은 신용융자가 이렇게 감소하게 돼요. 왜냐하면 마진콜이 증가하면서 강제청산도 늘어나게 되고, 시장이 하락하다 보니 레버리지 투자에 대한 용기가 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급락하는 시장, 크게 하락하는 시장에서는 신용융자 하락 속도가 생각보다 가파르게 전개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 지난주부터 해서 어제까지 코스닥 시장에서는 신용융자가 되려 증가했습니다. 자, 지난주부터 해서 스몰캡과 코스닥 시장의 낙폭이 커졌던 것을 감안한다면 신용융자 추이가 이렇게 빼꼼 올라가는 게 아니고 오히려 이렇게 하락했어야 되는데, 감소했어야 되는데 되려 어, 증가한 것이죠. 자, 이 부분은 어, 조금 제가 저 자료를 보면서 약간 의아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주 통계치 부분은 감소했겠지라는 그러한 생각을 했었거든요. 자, 오히려 증가했다라는 점은 예, 코스닥 시장에 있는 개인 투자자에게 던지는 시사점이 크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코스닥 시장의 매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것은 개인 투자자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제 코스닥 시장은 개인 투자자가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코스닥 시장에서의 신용융자가 증가했다라는 것은 개인 투자자의 포지션이 그대로 노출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어, 전쟁이나 전투에서 은폐 은폐해서 자신의 위치를 숨기고 전략을 숨기고 그래야지만 이길 수 있는 승산이 있는데, 자, 시장 전체적으로 개인 투자자의 포지션이 노출되어 있다라는 것은 자, 엄청난 약점이 자, 드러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특히나 자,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신용융자가 증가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은 혹시 개인 투자자가 이러한 전략을 쓰고 있는 게 아니냐. 마틴게일 투자 방식. 자, 이 마틴게일 투자 방식, 이게 이제 좀 외국말을 섞어서 예, 표현했기에 마키, 마틴게일이지, 이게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laughs> 물타기입니다. 예. 그리고 이게 마틴게일 투자 방식 같은 경우에는 어, 카지노에서 많이 사용되는 용어예요. 손실을 봤다, 손실이 누적된다 그러면 그 투자 금액보다, 원래 투자 금액보다 더 큰 돈을 배팅을 해서 한 번에 만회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마틴게일 투자 방식입니다. 그런데 시장이 하락할 때 신용융자가 늘었다라는 것은 이러한 마틴게일 투자 방식이 사용되고 있다라는 결정적인 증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즉, 물타기하는 개인 투자자가 늘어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뭐 최근에 애국 테마 해가지고 자, 일본산 제품하고 반대에 있는 국내 제품에 대한 어, 어떤 매기가 몰린 부분도 일정 부분 있겠습니다만, 자, 많은 경우는 좀 공격적인 투자 성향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시장 하락을 노려서 예, 저가 매수를 본인 돈으로 하는 게 아니고 빚을 땡겨와서 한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매우 취약한 투자 구조일 수밖에 없어요. 조금이라도 시장이 흔들리게 되면은 어, 개별 종목, 코스닥 개별주 단위에서 폭락 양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어제까지는 코스닥 시장에서 보면은 아주 심각하게 하락한 종목이 없었습니다만, 오늘 같은 경우 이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는 종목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봐서, 자, 지금 마진콜, 예, 레버리지 투자했던 투자 종목, 투자 자금들이 강제 청산되는 그런 현상들이 하나둘 발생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결국 개별 종목에서의 급락은 예, 코스닥 지수 전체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런데 자, 이 시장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요. 자, 코스피 시장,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바닥을 계속 알리는 신호가 등장하고 있어요. 자, 그에 반해서 코스닥 시장은 예, 아직 좀 많이 멀었습니다. 자, 일단 코스피 시장 보겠습니다. 자주 강조드린 바와 같이 종합주가지수 이천 포인트 부근은 예, 절대 저평가된 영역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더 급락한다 한다면 바로 회복되는 그러한 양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나 이제 유가증권 시장은 신용융자 잔고가 어, 최근에 증시가 하락하면서 꾸준히 예, 감소세에 있었지 않습니까? 부담 자체가 없습니다. 없었, 없습니다. 자, 이와 더불어서 코스피 시장의 소형업종, 코스피 시장의 소형업종 같은 경우도 자, 이천십오 년까지만 하더라도, 예, 이천십오 년까지만 하더라도 부담스러운, 어, value 수준에 있었는데, 이게 이제 이, 삼 년 지나면서, 아, 삼, 사 년이네요. 어우, 시간 금방 흘러갑니다. 삼, 사 년 지나면서 부담 없는 가격대에 들어왔습니다. 자, 코스피 시장은 예, 시장 전체적으로 부담이 크게 줄어들어 있어요. 하지만 코스닥 시장에서는 아직도 valuation 부담이 크게 남아 있습니다. 자, 비록 작년과 올해 코스닥 지수 하락이 있었습니다만 아직도 valuation 상단 부분에 위치해 있고요. 자, 이 valuation 부담이란 것이 상승 추세에 있을 때는, 어, 모든 것을 덮을 수 있지만, 상승이라는 이름 하에 모든 것이 덮일 수 있지만, 하락 추세에 있을 때는, 어, 이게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 없습니다. 고평가되었기 때문에 부담스럽다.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에도 보게 되면요, 코스닥이 진정으로 바닥을 찾기 위해서는 valuation 부담이 크게 줄어들은 후에야 진정한 바닥을 찾을 수 있었던 것을 생각한다면, 예, 뭐 비록 이 년 정도 하락세가 있지만 코스닥 시장은 조금 더 인내가 필요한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신용융자 부담까지 지금 예, 안겨져 있어요. 자, 코스닥 시장에 두 가지 부담이 살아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앞서 언급드린 대로 신용융자의 과도한 증가세, 그로 인해서 시장이 조금이라도 흔들리면은 코스닥 종목에서 마진콜과 강제청산이 발생하면서 개별주들이 급락하고 코스닥 지수에도 악영향을 미치는, 그리고 그로 인해 가지고 또 다른 종목들의 마진콜이 발생하는 그러한 악순환이 반복될 수 없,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이제 valuation 부담은 예, 이러한 코스닥 시장의 하락을 예, 어떻게 보면은 어, 큰 원인으로 그렇게 해석하게 만들죠. 자, 이러한 코스닥 시장의 상황, 어, 지금 현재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종목군들 사이에서는 특히나 valuation 부담이 많기 때문에 자, 좀 부담스러운 현실은 예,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이제 뭐 신용융자 줄이세요 한다고 뭐 이렇게 갑자기 줄어드는 것도 아니고, 코스닥 시장의 valuation을 높이려고 하면은 코스닥 지수가 하락해야 돼요. 이건 또 예, 어려운 난관이지 않습니까? 자, 이러한 상황에서 둘 중에 하나라도 부담이 줄어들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예, 시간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코스닥 시장을 접근한다 하실 때는 어, 조금 안전하게 투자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특히나 이제 코스닥 시장의 valuation이 부담스러운, 소위 버블이 끼었다는 종목군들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실망스러운 그런 흐름이 생각보다 강하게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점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코스닥 시장 저 두 개 중에 부담 한 가지라도 사라지는 어느 날이 되면은 예, 시장 전체적인 바닥이 잡히는 그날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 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겠는데요. 예, 조금은 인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 자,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고평가된 종목들만 보지 마시고요. 그 이하에 보게 되면은 좋은 종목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 종목들이 요즘 예, 시가총액 상위 종목하고 예, 물갈이가 되는 그러한 모습들도 관찰되고 있어서 좀 지금 이러한 코스닥 시장의 조정 분위기가 새로운 대장을 만드는 그런 분위기가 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러펀드의 증시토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우리 애청자님의 구독, 좋아요 공유해 주시는 마음 감사드립니다. 자, 이 주에 걸쳐서 시장이 거의 매일같이 하락하다 보니까 예, 투자자분들이 많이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예, 힘든 시기이긴 합니다만, 자, 이런 고비 예, 이겨내시고요. 자, 이 고비를 보내고 나면은 또 시장이 어, 새로운 관점을 가질 수도 있죠. 예, 억울하게 하락한 참 좋은 종목들도 늘어날 테니 말입니다. 자, 그러한 종목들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보면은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지금 현재는 힘들지만 향후를 기대하면서 투자를 예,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말 즐겁게 보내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